반은 시체예요, 시체. 옛사람은 장사 되어버렸어, 죽어버렸어, 시체. 그래서 이런 것에 넘어지면 적극적으로 애통해야 하면서 회개하고 이렇게 위로를, 참된 위로를 또 하나님 주시네 말이야, 그런 사람에게. 그래서 자꾸 성장해 가야 돼. 기뻐하고 즐거워라 했지 원통하고 원망하며 불평하고 불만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그러라 그랬냐고. 옛 사람들은 다 그런다고. 옛사람 성도들은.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산상수훈의 팔복의 이 말씀이 바로 이와 같이 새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이러한 정말 주옥 같은 말씀이라 이 말. 주옥 같은 말씀. 우리의 삶을 점검할 수 있는, 내가 정말 이와 같은 삶을 내가 살고 있는가? 정말 내가 하나님 말씀을 갈급히 하고 있는가? 성경 말씀을 갈급히 하고 알려고 힘쓰고 있는가? 경건서적을 가까이 두면서 살고 있는가? 내 마음이 정말 예수님의 청결로, 예수님의 거룩으로 가득 채워져 가고 있는가? 응? 이런 것들을 팔복이 내 새 사람의 삶을 점검할 수 있는 진짜 주옥 같은 복이 돼요. 주옥 같은 복. 이런 삶을 누린 사람은 주님 오시는 날에 해와 같은 영광으로 변하게 되기 때문에, 해와 같은 영광으로. 내 마음에서부터 이것이 팔복이 누려져서 삶으로 흘러나와야 돼. 그 삶으로 흘러나온 것이 13절부터 삶으로 흘러나온 거예요. 삶으로. 13절. 마음으로 이렇게 누리게 되면 삶으로 뭐 세상의 소금이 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하면서 새 사람인 너희는 지금 예수를 따르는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지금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이렇게 하고 계시지만, 이 새 사람에게 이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라 이 말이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새 사람에게 해당되는 말씀을 하고 있어. 옛 사람들은 들었을 때, 나 세상의 소금 아닌데. 옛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예, 자기들은 소금 역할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죄성 때문에, 타락한 자아 때문에, 타락한 성품 때문에. 그러나 새 사람들은, 아, 너희가 새 소금이니까 그것이 싹 와닿는 거야. 아, 내가 세상의 소금이지. 예? 세상의 소금이라는 것은 새 사람의 삶을 말하는 새 사람의 삶. 너희는 소금 역할을 하는 새 사람이다. 새 사람 어떤 사람이야? 소금 같은 소금이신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신 사람. 응? 아멘. 이 소금은 예수님이 되실 수도 있고 성령님이 되실 수가 있고. 응?
그래서 먼저 이 소금이라는 것은 그 모든 그런 삶을, 모든 그런 음식의 부패를 막아주는 거라 이 말이야. 이제 이 새 사람의 삶은 완전히 그런 이제 그 옛사람의 그 속해 있는 옛성과 타락한 죄성이 다 제거되어져서 완전히 그냥 그 부패가 일어날 수가 없는, 예? 부패가 일어날 수 없는, 부패를 일으키지 않는 그런 소금의 역할. 소금이 딱 절여져 버려 썩질 않거든. 예? 썩질 않아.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거야. 새 사람으로 되어버렸다 이거야. 예? 썩을 수 없는, 예? 부패할 수 없는 죄성이 제거됨으로, 예? 소금이신 예수님을 네 안에 모시고 있는, 소금이신 성령님을 네 안에 모시고 있는 새 사람이 되거야. 새 사람. 새 사람의 삶. 예수님과 성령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 근원에서 흘러나오는 새 사람의 삶. 이렇게 소금이라는 이 말 속에 영적인 의미가 이렇게 다양하게 담겨 있다 이 말이에요. 응? 뭐 음식에 뿌리는 그런 물질적인 소금만 의미한 게 아니라 그런 물질적인 소금의 특성을 이 영적인 의미에다가 담아 놓으신 거야. 아멘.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응? 소금은 맛을 잃을 수가 없어요. 이제 새 사람의 삶은. 그러나 옛사람 성도들은 이 소금이 없기 때문에 너희가 무엇으로 너희가 짜게 하겠느냐? 너희가 그런 종교적인 행위로 짜게 하겠느냐? 너희 힘과 노력으로 짜게 하겠느냐? 너희는 짜게 할 수가 없다. 너희는 지금 맛을 잃은 사람들이다. 어? 너희는 지금 옛사람으로 사는 소금이 없는 사람들이다. 너희가 세상에 소금이 돼야 될 텐데, 어? 너희는 소금이 없는 사람들, 맛을 잃어버린 옛사람 성도들이야. 너희가 아무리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긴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다 그렇게 버려버려. 그런 소금은, 맛이 없는 소금은 사람에게 밟히느니라. 길가에. 예? 그런 소금은, 맛이 없는 소금은 무엇으로 짜게 하게? 너희들의 그런 옛사람의 섬김으로 그런 맛을 낼 수 있겠느냐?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 맛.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나오는 것만 맛있어 하셔. 성령님에게서 나오는 그 순수한 맛을 원하셔. 근데 순수한 그런 성령님과 예수님 네 안에 없는데 어떻게 그 맛이 나오겠느냐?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 되어야 되는데 너희가 그 맛을 잃어버렸으니 옛사람 성도들이니 무엇으로 짜게 하겠느냐? 버려버리지 않겠냐? 하나님 쓸데없는 그 소금들을.
후에는 아무 쓸데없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히는 뿐이라. 버려질 뿐이다. 버려지니까 밟혀, 사람 밟혀. 지옥에 던져진다는 거지. 옛사람 섬기면. 아멘. 버려지면 어디로 가겠어? 버려지니까 밟히는 거야. 땅에다 버려버리니까 쓰지도 않고. 쓸 수가 없어. 그것을 음식물을 맛을 내는데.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그러니까 먼저 이렇게 새 사람의 이렇게 삶이 이루어져야만이 우리가 세상에 또 빛된 삶을 살 수 있는 거야. 새 사람으로서. 빛이신 예수님, 빛이신 성령님, 빛이신 아버지, 삼위 하나님의 전부 다. 소금도 삼위 하나님, 빛도 삼위 하나님. 이런 삼위 하나님을 모신 사람은 빛된 새 사람의 삶 돼야지. 빛된 새 사람의 삶. 빛된 새 사람. 빛이 막 자연스럽게 내 안에 빛이 있기 때문에 빛이 막 발산이 되어는 거야. 발산이 되어져. 내 안에 빛이 있기 때문에. 나와, 빛이. 밖으로 나온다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 빛이란 뭐냐면은 내가 누리는 그 새 사람의 삶, 예수의 생명과 성품을 누릴 때, 이게 성품을 누릴 때 사람들이 이런 성품들을 통해서 예? 예? 아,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은 확실히 다르구나. 어? 이렇게 하면서 아, 나도 예수님이 어떤 분이지 하면서 알고 싶어지고 예수 믿고 싶어지고 삶으로 전도가 되어져 간다. 이건 삶으로. 선한 일을 열심히 내는 그런 백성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재창조하신 거예요. 재창조하신 목적이 이런 빛된 삶을 누리라고. 예수님의 생명을 누리고 예수님의 성품을 누리고. 어? 아멘. 이미 너희가 새 사람으로 되었으니까, 변질되지 않는 새 사람으로 되었으니까. 아멘. 새 사람이 안 된 사람은 새 사람이 예수님 줬으면 깨닫기 힘쓰라 이 말이요. 너는 이미 맛을 잃어버린 소금이니까. 어? 그러나 새 사람 너희는 이런 변질되지 않는 소금을 네 안에 소유하고 있으니까 이제 빛으로 네 삶을 나타내라 이거예요. 그것을 누림으로. 아멘. 사람이 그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전부 다 그 이스라엘은 이렇게 이스라엘은 집이 어디에 지어져 있냐면 이렇게 야산처럼 되어진 구릉지 이런 산에다가 이렇게 집을 짓는 거예요. 산에다가 집을 지어. 이스라엘은 산에다가. 평야는 곡식을 재배하는 장소고, 산에다가 이렇게 산에다가 집을 지어. 이스라엘은 다 이렇게 산이 이렇게 둥글스럽게 약간 구릉지처럼, 예? 예? 이렇게 험한 산이 아니기 때문에. 험한 산에 어떻게 집을 짓겠어?
험한 산에다 집 못 짓지. 그래서 이스라엘 산은 이렇게 앞에 있는 이런 산처럼 이런 산처럼 이렇게 이렇게 언덕지대로 다 이렇게. 거기에다가 이렇게 집을 짓는다고. 땅에다가는 이제 농사를 짓고 평지에다가는. 그래서 산 위에 있는 동네라 할 때 그 말을 그것을 의미하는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산 위에 딱 동네 딱 있는데 빛이 딱 비치면 훤하게 전부 다 숨겨질 수 있는, 숨겨질 만한 그런 집이 하나도 없는 거지.
튼실한 낙지라
응? 볼록 이렇게 솟아나 있는 집에다 산에다가 집을 다 지어놨고 빛이 다 비춰버리니까 다 훤하게 다 비춰버리는 거지. 그처럼 네가 그런 빛된 삶을 누리라 이거지. 모든 사람을 향해서. 응? 그게 새 사람의 삶이라 이거지. 사람이 등불을 켜서 그 말 아래에 두지 않고, 말이라는 것은 horse가 아니라 이렇게 한 대 두 대 이렇게 곡식을 이렇게 곡식을 측정하는 기구를 말해. 예? 아멘. 거기에다가 곡식을 담아가지고 한 말, 두 말, 세 말 이렇게 말. 예? 한 말은 몇 대가 한 말이에요? 10대가 한 말, 10대가. 한 대는 몇 홉이 한 대예요. 10홉이 한 대고. 이런 것을 관심을 가지라 이 말이에요. 말이 뭔지, horse인지, 말이 뭔지 모르면 어떻게 해요. horse라고 생각하면 그것을 이것을 등불을 켜서 horse 아래 두지 않냐 그러면 희한하잖아. 10대가 말이에요. 10대를 담을 수 있는 통. 얼마나 큰 통이겠어. 10대 담을 수 있는 통이면. 거기에다가 숨겨두려고 불을 켜냐 이 말이야. 등불을. 거기에 숨겨두려고. 또 등경 위에 두나, 등경은 등잔대를 올려놓은 등잔대를 말해. 등잔대. 등잔대에 건다 이 말. 걸어. 옛날에 옛날에 촛불을, 등불을 켜가지고 그 등잔대에 걸어야만이 다 비치는 방안을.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우리가 빛을 이렇게 켜는 것은, 불을 켜는 것은 비치도록 하기 위해서 켜는 거잖아요, 말이야. 그러면 네 안에 예수님이 오신 것은, 빛 대신 예수님이 오신 것은 이 세상에 비치기 위해서 선한 행실로 네 안에 예수님이 계심을 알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이것이 예수님에게서 나오는 것입니다. 나에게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이 빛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이렇게 선한 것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근데 이런 선한 행실을 하지 아니하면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어떻게 알 수가 있어? 내가 선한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어떻게 알 수가 있어? 내가 선한 행동을 하지 아니하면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어떻게 알 수가 있어? 세상 사람들은 알 수가 없어.
말과 행동과 이런 것들이 있어야만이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야.
네.
빛된 삶. 그래서 이 빛이 돌아가기 위해서 네 안에 예수님 좀 비춰라. 새 사람 삶이다. 이게 새 사람 누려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착한 행실이다 하잖아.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불신자들은 또 예수님 성도들은 이런 삶을 사는 것이 불가능하다니까. 다 자기 영광을 위해 살아. 말로는 하나님 영광, 하나님 영광 하면서 다 자신 영광을 위해 산다 이 말이야. 이런 삶이 불가능하다. 맛이 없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소금이 없기 때문에, 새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새 사람이 아니는데 어떻게 빛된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가능하겠냐고. 옛사람인데. 예? 마음에서 막 더러운 것이 냄새가 나는데, 예? 썩은 것이 냄새가 나는데, 부패해가지고 마음이 부패가 썩어서 아무리 막 빛된 삶을 가장한다 할지라도, 예? 자기 영광 받기 위해서 하는 것처럼 다 느껴지는데, 예? 불가능한 거예요. 불가능해. 예수님이 새 사람에게 하신 너는 소금이다. 먼저 소금이 되어라. 그 다음에 빛을 비추를 수가 있다. 네가 소금인지 네 자신을 잘 봐라. 네가 소금이 아니면 너는 버림당해서 지옥 간다. 응? 버림당해서 지옥 간다. 소금이 된 다음에 빛된 소금이 되어야지 빛의 삶이. 소금은 바로 옛사람 죽었음. 빛은 바로 새 사람의 삶. 소금이 되어야지 빛이 가능하다. 아멘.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소금. 응? 죄성이 처리돼야 된다. 냄새가 나야 돼. 냄새가 나야 돼. 그래서 17절을 보게 되면
이름이 반대구나. 날짜.
17, 17, 10까지, 27, 17, 20절까지 말하겠어요. 금방 하고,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는 하지 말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구약의 율법은 폐해진 것이 아니야. 응? 구약의 모든 도덕법은 폐해진 게 아니다. 도덕법이나 이렇게 <clears throat> 선한 법들은 폐해지지 않는다. 폐해지지 않아. 그림자가 아닌 것들은 폐해지. 그림자는 예수님이 완성을 실체이신 예수 오심으로 완성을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그런 그림자는 그대로 뭐 동물 희생제사나 이런 것들은 할 필요가 없지. 예수님이 이미 다 성취해 버리셨기 때문에 그 그림자들은 실체가 오셔서. 그러나 그 외에 다른 것들은 11조의 삶이라든지 주일 성수의 삶을 안식일을 지키는 삶이라든지 안식을 누리는 삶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폐해진 것이 아니에요. 폐해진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우리가 누려야 될 것이야. 누려야 될 것. 새 사람으로 누려야 될 것. 옛 사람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새 사람으로 누리는 거야. 옛 사람으로 드리는 게 아니라 새 사람으로 드리는 거야. 근데 이런 것을 알지 못해서 이런 것도 다 폐해졌다고 하면서 11조를 안 드리고 주일 성수도 안 하고, 이게 얼마나 큰 미혹인지 몰라. 희생제사만 예수님이 다 이루신 거예요. 희생제사만. 그리고 먹고 마시는 의식 문제. 의식 문제에 대해서도 몇 가지 하나님이 그것은 너희가 주의해, 그것은 잘 누려라 하시면서 고린도전서에서 그 말씀을 우상제물이라든지 제사하는 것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또 피라든지 목매어 죽은 것이라든지 이런 것은 딱딱 또 말씀해 주고 계시네 말이에요. 이런 것 외에는 우리가 그런 의식법들은 다 예수님이 완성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먹을 수는 있으나 모든 것이 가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다 말이에요. 모든 것이 하나. 잘 지혜롭게 해야 된다. 지혜롭게. 이런 의식법은 다 예수님이 이루셨기 때문에 안 해도 되지만 이 안식일이 의식이 아니야. 안식일은. 안식일은 십계명에 나와 있어. 안식일은 의식이 아니다고. 11조도 의식이 아니야, 그것이. 아브라함도 11조의 삶을, 율법이 생기기 전부터 아브라함도 11조의 삶을 누렸고, 야곱도 누렸고. 그래서 폐하러 온 것이 아니다. 완전하게 알아야 되는 게 다 폐해진 줄로 착각하고 있어. 진실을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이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안 없어지는 거예요. 그대로 하나님이. 그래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거 하나라도 버리고, 아, 지킬 필요 없어. 그냥 들을 필요 없어. 그같이 사람을 가르친 자는 지옥에 간다. 지옥에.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 받는다는 것은 지옥에 간다는 뜻이야. 아멘. 그러나 이를 행하며 가르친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여기에서 뭐 작다 이렇게 받으니까 천국에서 상급을 작게 받는다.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지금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내용은 그 새 사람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 새 사람의 삶에 대해서. 새 사람의 삶에 대해서. 그러나 옛 사람들은 이렇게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한다. 옛 사람들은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고, 옛 사람들은 그냥 이런 것은 안 지켜도 된 줄로 생각하고, 옛 사람들은. 응? 새 사람들은 그 작은 거 하나라도 그렇게 다 이렇게 행하며 가르친다, 막 가르친다. 그렇게 누리라고. 새 사람의 삶은. 근데 옛사람 사는 사람들은 이거 전부 다 옛사람을 자기 생각대로 다 기준 판단해가지고 안 지켜도 돼, 안 지켜도 돼, 안 지켜도 돼. 폐해진 것처럼 이야기한다. 폐해진 것처럼. 완전하게 하기 위해서 왔는데. 그것이 옛사람의 한계, 옛사람의 한계. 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 너희 의는 사람의 의야. 사람의 의, 공자의 의. 공자의 의도 다 지옥에 간다. 공자의 의도, 사람의 의는. 이 사람들이 죄를 지어서 지옥 간다고 했어요? 자기 의로 지옥 간다고 했잖아. 자기 의로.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는 정말 탁월한 의야. 공자처럼 살았던 의, 맹자처럼 살았던 사람의 의야. 자기 힘과 노력으로 하나님 말씀을 지켜보려고 했던 의. 이제 21절부터 나와 있는 옛사람의 말한 바, 옛사람의 말한 바, 구약 모세의 율법. 모세의 율법을 철저히 잘 지켰던 사람들이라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공자처럼 살았던 사람, 도덕적으로. 겉으로는 정말로 너무나 본받을, 존경받을 만한 분들이야. 그러나 마음속에는 온갖 탐심이 가득하다 이 말이야. 온갖 음란이 가득하고. 어? 그것이 옛사람의 모습이라고. 그런 옛사람의 모습을 가지고 어떻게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겠느냐. 천국은 죄가 없는 곳인데. 너희가 이 하나님의 의를 소유하려면 옛사람 죽었음을 깨달아야만 하나님의 의, 죄성이 없는 의, 예? 새 사람의 의다. 새 사람의 옛사람의 의가 아니라 새 사람의 의. 이 의를 소유한 자만 이렇게 새 사람의 삶을 온전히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새 삶을 온전히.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가 예수님의 이 산상수훈의 말씀은 바로 우리 새 사람에게 누리라고 주신 그러한 말씀들이다. 5장, 6장, 7장이 전부 다 새 사람들에게 누리라고 주신 말씀들이다. 그래서 정말 새 사람 된 자들은 이 말씀으로 내가 정말 새 사람의 삶을 잘 누리고 있는지를 점검하는 주옥 같은 그러한 말씀, 산상수훈의 말씀이 되어야 된다. 내가 머리로 알고 있나? 아니면 마음으로 진짜 깨달아서 이것을 누리고 있나? 내가 정말 내 마음의 열매, 삶의 열매를 이렇게 맺히고 있는지 점검하는, 그야말로 테스트하는 주옥 같은 말씀이에요. 산상수훈의 말씀. 그래서 오늘 이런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자신을 잘 점검해서 천국에 넉넉하게 다 들어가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 예수 신부들 되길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어요.